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대한민국 대표 정치 전문 플랫폼 한국정치TV입니다. 국가정보원과 경찰이 1월 18일 민주노총 사무실을 압수수색을 한 데 대해 민주당이 어정쩡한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것은 윤전흥 의원을 비롯한 민주당 의원들이 민주노총을 압수수색한 국가정보원을 강도 높게 비판한 것과는 대조적인 모습입니다. 국내 언론 매체들이 보도한 내용을 종합하면 민주당은 1월 18일 국가정보원과 경찰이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로 민주노총을 압수수색한 것에 대해 당 차원에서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수진 민주당 원내대변인은 1월 19일 기자들에게 공식 입장 표명은 현재 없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민주당이 국가정보원의 민주노총 압수수색에 대해 신중한 모습을 보이는 이유가 무엇인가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우선 민주당 주변에서는 민주당이 민주노총이라는 노동조합을 보호한다는 명분보다는 간첩 사건에 잘못 연루되는 것을 더 위험하게 본다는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한 민주당 의원은 1월 19일 중앙일보 기자에게 아무래도 이게 간첩 사건인데다가 사실관계가 불확실한 상태라서 당이 뛰어들기는 조심스럽다고 했습니다. 민주당 지도부의 한 의원도 사건의 객관적 실체를 충분히 모르기 때문에 국가정보원의 민주노총 수사 전체를 뭐라고 할 수도 없지 않겠느냐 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김성태 전 쌍방울그룹 회장이 불법 대북 송금 혐의를 받고 있는 것도 민주당에게는 부담이라는 시각도 있습니다. 민주당 지도부의 한 의원은 중앙일보 기자에게 검찰이 대북 송금 문제로 이재명 대표를 엮으려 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조응천 민주당 의원도 1월 19일 라디오 인터뷰에 나와서 대북 송금 과정이 아시아태평양협회라든가 이런 데 관련돼 있고 규모도 방대하고 여러 번에 걸쳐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과정에서 상상하지 못하는 여러 가지 얘기가 또 나올 수도 있다라고 했습니다. 이런 상황을 종합해 볼 때 민주당은 이번 국가정보원의 민주노총 압수수색에 대해 당분간 일정한 거리를 두면서 수사 상황을 지켜볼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대표 정치 전문 플랫폼 한국정치TV였습니다.